유재석 씨부터 박명수, 정준하, 황광희, 양세형 씨까지 정말 대한민국 최고의 엔터테이너 분들이십니다. 하하 씨, 유재석 씨, 자 박명수 씨, 황광희 씨, 정준하 씨. 가운데 누가 대세인지, 가운데가 대세, 누가 대세인지. 박명수 겉절이, 네, 황광희가 가운데냐, 정준하냐, 정준하냐 유재석이냐, 정준하냐 유재석이냐, 유재석이냐 정준하냐. 자, 이 중에 박명수가 끼어들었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무한도전 가운데 갑니다. 대표 브랜드 마크죠. 무한도전입니다. 그대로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네, 왼쪽 가입니다. 왼쪽으로 갑니다. 네, 하나, 둘, 셋, 무한도전. 자, 하나, 둘, 셋, 무한도전.
이렇게 좋은 날, 오늘 또 저희 박명수 씨, 저희 또 큰형님이시니까 큰형님이 또 인사를 좀 한마디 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가 마주해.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예. 또 뭐 오늘 저도 영광스럽게 이렇게 또 예, 대상 후보에 올랐지만 또 우리 저 올해 진짜 뭐 우리 멤버들 모두 열심히 했지만 특히 올해 진짜 바쁘고 예, 정말 또 굉장히 열심히 예, 최선을 다한 또 한 해를 보내 우리 또 준하 형 예, 인사를 좀 또 예.
아이. <laughs> 안녕하세요, 정준하 반갑습니다. 예. 아, 제가 갑자기 이렇게 <laughs> 이런 식으로 보는 바람에 또 어쩌다가 제가 좀 이렇게 또 이 영광스러운 또 대상 후보에 오르게 돼서 엄청 당황스럽고, 예. 근데 제가 제 그릇을 잘 알거든요. 예. 저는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예. 이것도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집안의 영광이고, 예. 대상 후보를 다 오르고. 하여튼 몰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또 이렇게 또 얘기를 하시지만은 그래도 또 오늘 또 저희들 가운데 가장 많은 스태프들이 또 오늘 함께 왔고 예, 뭔가 <laughs> 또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예, 또 겸손하게 이렇게 얘기하시지만 전체적으로 위에서는 지금 거의 지금 정준하 씨와 주변 저희들은 이제 정준하 씨가 거의
아니 저 말 나온 김에 말씀드리는데 정준하 씨가 했던 거 제가 다 같이 했거든요. 나는 왜 상을 왜 그래요?
형은 그만하세요. 이제 정말 그만하세요. 예. 물론 저 같이 갔지만 또 쇼미더머니도 그렇고 예, 정준하 씨가 또 올해 또 박명수 씨는 또 받으셨잖아요. 단독 대상을.
너는 몇 번 받았냐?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너는 안 받고 싶냐? 솔직하게 얘기해 이제 제발.
예, 저 오늘 저 시상식에 좀 수염 좀 깎고 오셨으면 좋았을 텐데. 예. 자, 우리 저.
자, 네, 마지막으로 우리 대상 후보이신 우리 정준하 씨하고 유재석 씨가 단독으로 한 컷을 찍는 걸로. 네, 유일하게 뭐 이게 유일한 마지막 사진일 수도 있으니까. 네. <laughs> 뒤에서 백으로 해주시고 유재석과 정준하, 네, 대상이 한 자리에 두 명이 모이는 게 후보가 쉽지 않습니다. 네, 마주하시면서 함께 <laughs> 정준하. 영원한 대상 후보. 자, 네, 멋진 우리.